상추와 대장암 뉴스 쉽게 설명. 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에 상추가 대장암을 일으킬 수 있다는 뉴스가 나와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계실 것 같아요. 오늘은 이 뉴스에 대해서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어떤 내용인지 알아볼까요? 영국에서 나온 연구에서 상추 같은 잎채소에 STEC라는 나쁜 세균이 있다고 했어요. 이 세균은 원래 우리가 아는 대장균의 변종인데 일반 대장균보다 훨씬 독이 강해요. 영국에서는 이 세균 때문에 아픈 사람들이 많이 늘었고 젊은 사람들도 대장암에 걸리는 경우가 늘어났다고 해요. 그래서 혹시 상추와 관련이 있는 건 아닐까 하고 의심하게 된 거죠. 하지만 우리나라 전문가들은 이런 주장에 대해서 다른 의견을 내놨어요. 영국과 우리나라는 농사짓는 환경도 다르고 위생관리 수준도 달라서 똑같이 적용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또 지금까지의 연구로는 상추를 먹는 것과 대장암이 생기는 것 사이에 확실한 연관성을 찾기 어렵다고 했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너무 걱정하지는 마세요. 상추 자체가 나쁜 음식은 아니거든요. 오히려 비타민과 섬유질이 많아서 몸에 좋은 채소예요. 우리나라는 음식 안전관리도 잘 되어 있는 편이고요. 하지만 안전하게 먹는 방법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상추를 먹기 전에는 찬물에 여러 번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그리고 가능하면 신선한 상추를 골라서 드시고요. 상추만 먹지 말고 다른 채소들과 함께 골고루 드시는 것도 중요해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상추는 계속 드셔도 괜찮아요. 깨끗하게 씻어서 먹으면 되고 이번 뉴스 때문에 너무 무서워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 연구는 외국에서 나온 것이고 우리나라 상황과는 다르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이니까요.